어젯밤 내 친구 희범이가 죽었다. 사인은 약물 중독으로 인한 익사. 폐에 가득 물이 찼다나 뭐라나. 아무튼 오늘 그 녀석의 남자친구가 날 불렀다. 생각할 게 많아서 좀 늦었습니다. 무슨 일이시죠?
어, 네, 다름이 아니라 희범이 관련된 일인데요.
희범이 이름 유감입니다만 대체 무슨...
희범이가 유안 씨에게 죽기 전에 남기고 간 건데 꼭 좀 전해달라고.
네? 이건 일도잖아. 이게 뭐죠?
어젯밤에 결판을 지러 간다 해놓고 이걸 아, 꼭 좀 전해달라고.
네? 희범이는 약물 중독으로 죽었다고 분명...
희범이 그런 게 아닌 거 아시잖아요.
아니 그렇지만 그러면 대체 무슨 일로...
아, 자신을 좀 꼭 좀, 꼭 좀 기억해달라고 하면서.
그렇군요. 분명 뭔가 알려지지 않은 사실이 더 있을 겁니다. 이 사진에 분명 뭔가 있어요.
혹시 희범이 진짜 자살한 건 아니겠죠?
절대 아닐 겁니다. 제가 꼭 사실을 밝혀내겠어요. 약속합니다. 그럼 이만.
<laughs>
야, 아니, 어제 죽은 새끼 마약했다는 거 진짜야?
아니, 걔 전부터 노상방뇨하고 다닌다는 말 있던데. 미쳤네.
몇 번 여자애도 걔 오줌 싸는 거 봤다잖아.
오줌?
오줌? 처음 듣는 이야기다. 물론 걸러들을 필요는 있겠지. 하지만 남희범, 도대체 뭘 숨기고 살았던 거냐? 도대체 넌 나한테 무슨 말을 남기고 싶었던 거야?
야, 어? 니들 혹시 누구 비타민 가지고 있거나 먹는 거 봤어?
그거 우리 다 먹었는데.
뭐?
아니, 그거 아까 어떤 애가 와가지고 다 주고 갔어.
혹시 누군지 알아?
그것까진 다른 반이어가지고 잘 모르겠네. 그나저나 나 오줌 덜 싸가지고.
아, 아 미안. 응, 응. 맞았어? 어?
잠깐, 잰 거 같은데?
그래서 희범이가 걔를 쫓아갔다고?
뭐 살벌하게 뛰어갔던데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어.
그래? 알았어. 친구가 죽었는데 게임은 재밌나 봐?
뭐 어떤 새끼? 뭐야, 성유안? 여기 왜 왔냐?
아니 그냥 뭐 좀 물어볼 게 있어가지고.
나 바쁘니까 꺼져.
야 근데 너 어제 희범이 죽을 때 어디 있었냐?
뭐? 뭐 하자는 거냐 지금? 걔 어제 약물 중독으로 뒤졌잖아. 왜 나 의심하는데? 난 친구도 아니야?
정확히는 친구의 친구지. 아니 그래서 어제 어디 있었냐고.
난 어제 하루 종일 야자하고 오늘 아침에야 들었어, 죽었다는 거.
그래? 야, 그럼 어제 희범이가 뭐 비타민 뭐 그런 얘기 했던데 뭐 그거에 대해서 아는 거 있어?
뭔, 아, 뭔 비타민은 뭔 비타민? 난 그런 거 몰라. 생사람 잡지 마. 그런 건 딴 데 가서 알아보라고.
그래. 아 그럼 이따 또 올 테니까 어디 가지 말고 여기 있어.
아, 근데 씨발놈이 진짜. 아씨.
어제 죽은 애 알지?
어, 알아.
어제 걔가 여기로 뛰어가던 거 혹시 봤어?
어, 아, 걔, 걔 나한테 뛰어서 뭐라 말했었는데, 아, 기억이 잘 안 나.
어, 여기 혹시 여기로 뛰어간 일 못 봤어?
어, 아까 걔 저쪽으로 가던데?
아, 그래? 고맙다. 야, 윤일도.
응? 무슨 일이야?
여기에 뛰어간 사람 못 봤냐?
못 봤는데?
아, 그래?
왜, 무슨 일인데?
아니야, 그냥 찾는 사람 있어서.
어, 도울 일 있으면 말해.
아니야, 그래, 고맙다.
응.
흠, 희범이는 왜 그 녀석을 쫓았던 거지? 도대체 왜?
형님, 저번에 양양에서 헌팅한 애들 어떡할까요?
다 싸 죽여라.
다 싸 죽이라고요?
야, 윤일도!
네, 알겠습니다.
뭐야?
너 이 사진 알고 있지?
너 이 새끼. 그거 어디서 왔어? 당장 내놔! 진짜 죽고 싶냐?
희범이 약물 중독으로 죽은 게 아니야. 분명 너랑 무슨 관련이 있다고.
미안하지만 그 녀석은 약물 중독으로 죽은 게 맞아. 정확히는 비타민 중독.
너가 그걸 어떻게 안다는 거야?
누나 그만하세요!
야, 궁금하면 강당 뒤편으로 가봐.
형님도 그만하시죠.
야, 당장 말해. 말하지 않으면
빨리 가는 게 좋을걸? 그렇지 않으면 징발해버릴 테니까.
그만하시죠, 형님.
뭐 증발? 아씨. 대체 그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거야? 뭐야? 누가 오줌을 여기 두 군데나. 설마, 설마 남이범 너냐? 윤일도! 야, 어제 윤일도 여기서 야자하지 않았어?
윤일도? 걔 어제 바로 갔는데?
이런 된장.
된장? 젠장이 아니고?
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
아, 내 발! 아하! 야! 너 거기서! 거기서! 윤일도!
어, 야, 왜 그래?
너 아까 아무도 못 봤댔지?
야, 왜 그래? 야, 뭔데 그래?
너 지금 나한테 거짓말하는 거냐?
뭐해, 뭔데? 무슨 일인데?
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간단 말이지. 그 복도로 달려간 사람은 너 한 명뿐이고 그 자리에 있었던 너가 못 봤을 리가 진짜 없어.
정말 안 왔어. 정말 못 봤어.
너가 내 공간에 영역 표시했지.
야, 영역 표시? 야, 그게 뭔 소리야?
하, 강당 뒤편에 오줌 싼 거 너 아니야?
응? 야, 뭐 그게 뭔 소리야? 오줌을 싸다니.
용의자는 조금 전 오줌을 싼 탓에 지금 방광이 텅 비었을 거고 비타민을 섭취한 상태에다 얘들한테 비타민을 나눈 사람이야.
너가 당당하다면 지금 주머니를 열거나 화장실에 가서 오줌을 싸거나 결정해. 너, 너 이 자식. 가와 나와 내 영역을 능멸해? 너 친구도 아니야, 이 자식아.
제하하하하하하. 오줌에 대한 집착은 너만 있는 게 아니야, 남희범. 나 역시 너와 같은 부류였지. 밖에서 오줌을 싸지 않으면 진정이 되질 않아서 말이야. 난 자유롭고 싶었을 뿐이야. 넌 오줌만큼 영역에도 목숨을 걸지만 난 그딴 건 아무래도 상관없거든. 우리의 오랜 우정이 이렇게 깨진 건 유감이지만 말이야.
뭐, 뭐라고? 너, 너 이 자식. 하, 나보다 오줌이 더 소중했던 거냐?
난 단 한 번도 너를 거짓으로 대한 적이 없었어. 우리의 우정도 그만큼 진실됐지. 하지만 우린 결코 섞일 수 없어. 지금 나와 크로스라도 하겠다는 거냐?
아씨, 크로스는 절대 안 된 일인데. 유감이건 윤일도. 결국 이렇게 될 운명이었다니. 하, 눈물이 앞을 가리는구나. 하, 치는 참 야속할세!
맞는 말이야. 이 사실 알지?
뭔데 이게?
우리가 처음 찍었던 사진이야. 학교가 끝나면 강당 뒤편으로 가져와. 승부를 보는 거다.
그래, 결판을 내는 거야. 꼭! 그녀가 중요한 부탁이 있어.
무슨 일이야, my darling?
유한이에게 꼭 이 사진을 전해줘. 정말 소중한 거야.
네가 전해주면 되잖아.
나는 안 돼. 난 시간이 없어. 어쩌면 이게 마지막일지도.
뭐? 너 괜찮은 거야? 무슨 일이야?
설명할 시간이 없어! 나 이만 가볼게. 유한이에게 꼭 날 잊지 말라고 전해줘. 희범아! 희범아! 희범아!
心中鮮血傾出不願你知，一心一意奔向那未來日子
먼저 와 있었구나, 윤일도.
사진은 가져왔겠지?
사진은 놓고 왔다.
뭐? 그건 내가 가장 소중한 물건이었다고! 도대체 어디에 두고 온 거야?
새로운 시대에 유한이에게 두고 왔어.
뭐? 성유안? 너 이 자식. 남희범!
轻轻笑声，在为我送温暖，你为我注入快乐强电。轻轻说声，漫长路快要走过，终于再度映晴天。声声欢呼跃起，像红日发放金箭，我伴你往日笑面重现。轻轻叫声，共抬望眼看高空，终于青天优美为你献，拥着你，当初温馨再涌现，心里边童年稚气梦未污染。今日我与你又是肩并肩，当年情，此刻是添上新鲜。一望你，眼里温馨已通电，心里边从前梦一点未改变。今日我与你又是肩并肩，当年情再度添上新鲜。
이 고통은 뭐지?
요도 파열, 죽는 게 차라리 나을 거다.
안 돼. 내가 요도파열이라니.
용서 못해, 윤일도! 나는 방금 죽은 거야! 바로 너한테!
欢呼跃起，像红日发放 金箭，我伴你往日笑面重现。
이미 각오한 일 아니었냐? 이제 진짜 죽어라.
轻叫声，共抬望眼看高空，终于青天优美为你献。拥着你，当初温馨再涌现，心里童年稚气梦未污染。
희범아, 네 영역은 잘 쓸게.
윤일도!
누구야? 이게 놔, 이 자식아! 그만하라고! 알았어, 알았어. 이거 놓고 얘기해.
윤일도, 이제 다 끝났어. 희범이의 폐에 찬 물은 물이 아니라 네 오줌이었고 거기서 나온 비타민 성분도 네가 먹은 거였어. 그 녀석은 약물 중독으로 죽은 게 아니라 네 오줌으로 살해당했던 거야.
<laughs> 그래, 맞아. 그 자식은 내가 죽였어. 하지만 그런다 해도 달라질 건 없어. 남희범은 약물 중독으로 익사한 오줌 싸개로 기억될 테지.
내가 진실을 밝혀내겠어. 희범이가 너에게 살해당했다는 걸.
뭐라고? 그 자식이 진짜 오줌 중독자였다는 걸 전교에 알리기라도 할 거냐? 그냥 입 다물고 예전처럼 사는 게 좋을 거야. 내가 남희범의 명예는 되찾아줄게.
너가 무슨 수로?
난 그 자식의 약물 중독 혐의를 벗겨낼 증거가 있으니까. 자, 선택은 네 몫이야. 날 살인자로 만들 건지 아니면 그 자식을 영웅으로 만들 건지.
야, 엊그제 죽은 애 있잖아. 걔 알고 보니 약물 중독으로 죽은 게 아니라 학교 후배 지키려고 사십일 대 일로 동네 양아치들이랑 싸우다가 죽은 거래. 미쳤지 않냐?
그래. 이거면 된 거지. 모든 게 잘 풀린 거야.
Hey V, 말해봐.
You know I came from 싸싸 싸싸 신내 믿어 뭉치 싸싸 싸싸 헤이러 총기를 난사 난사 뛰지 않고 난 랩을 발사 발사. You know I came from 싸싸 싸싸 신내 믿어 뭉치 싸싸 싸싸 헤이러 총기를 난사 난사 뛰지 않고 난 랩을 발사. P A R A N O I D I don't know I D 네 학창 시절을 like my 내 악마들은 like a H I S P Y 모두가 불러대 yeah that's money. Everybody know my rap is 사실 I already feel like I'm ready. 빡치면 나 앞이 안 보이지. 이런 랩을 하는 내가 너랑 같니? 지금 넌 가사에서 말로만 시달려와도 in this given 나이가 먹어도 안 들어 바람. 성공할수록 더 늘어내 바람. 너네들 하는 꼬라지 좀 봐라. 미안 널 상대하기엔 난 바빠. 악마를 부르는 주문 이건 싸싸. 날 약부른 새끼 너무 간사해. 계약했으니 아닌 사랑 상처 입은 뒤 깨달은 것 마냥 에이. 난 안에 갇혀있어 go 해. 너무나도 어두워 low key. 동생들이 부르면 go 해. 싸싸 싸 싸 싸.